오늘은 아이언 정타 치는 방법입니다. 임팩트 할 때 정타 못 맞추는 분들 굉장히 많죠. 오늘 영상 보시면 정타 그냥 끝납니다. 정타는 이런 느낌으로 맞아야 돼요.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. 정타를 맞추는 가장 쉬운 연습 방법이에요. 백에서 골프채 하나 더 빼세요. 칠 클럽을 어드레스를 하고 클럽 하나를 앞꿈치 쪽에다가 위치하는 겁니다. 앞꿈치. 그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고 정타를 맞추는 가장 쉬운 팁은 체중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이 클럽을 안 움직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. 백스윙을 들고 정타 맞았거든요. 클럽 안 흔들리죠. 정타를 안 쳐보려면 많이 흔들리죠. 정타를 치는 연습 방법이니까 백스윙, 다운스윙. 그 다음에 클럽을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시면 정타 맞추는 굉장히 쉬운 방법입니다. 연습 꼭 해보세요. 끝.